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7월 14일 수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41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우리가 어제에 이어서 40장과 41장으로 쭉 이어진 내용 중에서 남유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중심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귀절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보면은 27절, 40장 27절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 역으로 질문하시는 모습인데요. 이 백성들의 탄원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기도를 하고 애원을 해도 내 길이 마치 여호와께 숨겨진 것과 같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탄원을 올린다고 해도 이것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듯한 이 갑갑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제 무엇라 대답하셨죠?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 31절 어제 말씀 보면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 백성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니 너희들이 여호와를 앙망하지 아니함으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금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했습니다. 여기에 새 힘을 얻는 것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바로 이 독수리가 수직 상승하는 그 어떤 바람이 없어도 힘을 얻어서 높은 곳으로 뚫고 나아가는 그런 그것을 새 힘이라 얘기하고, 또 다른 번역서에 보면 이것은 배터리를 교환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힘이 없었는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에게는 마치 새로운 배터리를 가는 것처럼 주께서 새로운 힘을 주시겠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는 메시지는 여호와를 앙망함이 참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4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의 백성과 변론을 하자라고 얘기를 하시죠. 자, 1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여기 재판자리에 나아가자고 하는 것은 한번 변론해보자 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이 섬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임이로서 이 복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많은 섬들, 그때 당시에 바다를 끼고 있는 나라를 얘기하죠. 그래서 남유다 밑쪽에 블레셋이 있고요. 좀 더 내려가면 페르시아가 있었죠.
그런데 이 아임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 레우밈이라고 하는 그 민족들이라고 하는 단어랑 함께 숙어처럼 쓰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 섬들을 끼고 있는 나라 밖에 있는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1절에서 나오는 것은 모든 민족을 포함하는 것이죠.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모든 민족들을 다 모아서 한번 같이 이 일을 변론하고 판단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죠. 2절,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하고 질문을 하십니다. 2절 이하에 보면 계속 그라고 하는 단어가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1차적으로 바벨론이 떠올랐지만은 바벨론도 페르시아 왕 고레스에 의해 침략당하여 완전히 나라가 멸망한 그 고레스를 지칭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역사 속에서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 바벨론이 힘이 셀지라도 곧 그것에 의하여 멸망할 것, 무너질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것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한 지도자 또 한 나라를 세움에 있어서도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사야를 통하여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3절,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세월이 흘러서 고레스가 먼 훗날 바벨론을 무찌르고 마치 이 모든 것들이 자기가 세운 계략이나 책략으로 짜서 이긴 듯 착각하지만은 하나님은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즉 예상치 못한 일들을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고 하는 메시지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선지자들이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하여서 가깝게는 이런 그 고레스와 같은 한 나라의 지도자를 지칭하는 것으로 쓰지만은 여기에 그라고 하는 것은 장차 오실 메시아도 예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라고 하는 단어는 평화롭게 이런 뜻인데요. 평화롭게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즉 피 흘림이 없는, 폭력이 없는 평화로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평화를 가져와서 평화로 이 세상을 다스리겠다는 하나님의 완전한 하나님의 통치 계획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질문합니다. 4절 말씀 보시죠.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만사를 시작하시고 끝을 내신 이가 누구냐? 이것을 누가 행하였고 누가 이루었느냐 하고 계속 질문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질문에 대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4절 하반절 말씀 보시죠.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셨고 계획하셨고 행하신 분이라고 정확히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계속 이 질문을 하시는 것이죠. 누가 이것을 행하였고, 누가 이것을 이루었고, 누가 처음부터 이 만사를 다 이루었는가? 여러분, 이 말씀에 여러분의 입술로 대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굉장한 힘이 속에서 터져나오는 것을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좀 묵상을 해봐야 될 것은 오늘 5절 이하의 메시지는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를 비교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5절 말씀 보면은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자, 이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현상 속에 나타난 것들만 두려워하여 모여와서 뭔가 대책을 세우려고 하는 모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6절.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자, 서로 힘내라, 자, 강해라 서로 위로하지만 사실 그거는 말로 끝난다는 것이죠. 7절. 그들이 서로 힘을 내라면서 했던 행위가 뭐냐면은 7절 말씀입니다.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자구책으로 하는 것이 결론적으로 생명이 없는 우상을 만드는 정도로 그들의 힘의 근원을 삼는 어리석음을 하나님이 지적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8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9절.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여기 주님이 계속 강조합니다. 너를 붙들고 부르고 택하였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는 그런 귀한 존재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유명한, 여러분들이 아마 이사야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가 10절 말씀에 이렇게 선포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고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도 아멘으로 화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뒤에도 계속 이렇게 얘기하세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이니라. 하나님이 계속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그리고 현상만을 보고 놀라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직접 도우실 것이고 너의 구속자 되신 분이 너를 결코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리고 15절 이하에 보면 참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니라. 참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간의 연약함과 유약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의 택한 백성을 통하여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를 만들어 사용하시겠다는 것이죠. 자, 16절. 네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결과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악을 심판하시고 공의의 나라를 만드시는 중요한 도구로 사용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음으로 받으셔야 되죠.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지막 주는 메시지가 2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너를 지으신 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창조주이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를 하나님이 반드시 돕고 너희를 사용하여 도구로 만드신다고 하는 이것을 깊이 깨달아 알아라. 그리고 이 마지막에 보면 그것을 헤아리고 또 숙고하여 깨달음이 있을 때까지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다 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이사야 41장과 또 40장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어떤 것도 진행이 안 됨을 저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가 있었고, 또 역사의 거대한 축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또 다른 믿음이 회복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호와를 앙망하시고 또 여호와를 더 깊이 깨달아 알고 헤아리셔서 하나님의 큰 축복이 여러분을 강하고 담대하게 만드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 인간이 주변에 있는 힘과 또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일들을 보고 때로는 의심과 낙담하기도 하지만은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놀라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이 되어 새 힘으로 모든 장애물들을 뚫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은 41장 후반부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